안녕하십니까. 공장장 권한대행 이정열입니다. 어제 처음 권한대행 업무를 맡았었는데요. 과분한 칭찬과 격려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뭐 저는 그렇게 잘했다 생각이 안 들었는데 청취자님들께서 얼마나 기대를 안 하셨으면 그렇게 했는데도 칭찬을 해주시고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시대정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보편적인 정신 자세, 뭐 태도 이렇게 정의가 되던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지금 이천십칠 년의 시대정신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작년 말부터 시작된 이 광장의 뜨거웠던 열기, 촛불, 그리고 국민의 힘으로 이루어낸 최고 권력자 파면, 문자 참여운동 뭐 등등을 생각해보면은 현재 시대정신은 국민 참여, 직접 민주주의가 아닐까 하고 감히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렇게 국민들은 능동적이고 깨어있는데 이런 훌륭한 국민들을 아직까지 가르치려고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식인이네, 오피니언 리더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리 많이 배우면 뭐합니까? 아무리 번듯한 직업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연봉 많으면 뭐합니까? 시대정신을 모르는데. 국민을 가르치려고 들지 마십시오. 가장 훌륭한 스승은 바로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입니다. 농부가 어찌 밭을 탓합니까? 연휴를 마치고 일터로 향하고 계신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오늘도 힘내보십시다. 이상 공장장 권한대행 이정열 생각이었습니다. 공장문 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아, 어제 뵙고 오늘 또 뵈는데 항상 반갑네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 좀 걱정은 돼요. 저 어제가 크리스마스여가지고 과연 뉴스가 있을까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튼실하게 준비를 해오신 김은지 기자님의 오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먼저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어제 크리스마스였는데요.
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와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충북 제천 화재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두 사람은 사고 원인 및 대책을 놓고 극명한 입장 차이를 보였는데요. 추 대표는 소방 인력 및 장비 등의 확충이 시급하다라고 강조했고요. 반면에 홍 대표는 현장의 잘못된 대응으로 피해를 키웠다면서 세월호 참사 때와 닮은 꼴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예. 이, 뭐, 불행한 일이 벌어진 거는 이제 벌어진 거고, 문제는 원인을 어디에 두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대비책을 세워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원인에 대해서 서로 상반되게 생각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어, 좀 신경 써봐야 될 거는 객관적인 어떠한 상황, 과연 제대로 돼 있는가 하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추미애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지방의 열악한 소방 인프라 개선돼야 된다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예. 네네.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요원은 네 명뿐이었다라면서 적절한 소방 장비와 소방 인력이 신속하게 투입됐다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다라는 이야기를 강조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제천 화재 발생한 제천 같은 경우에 인구가 한 십삼만 여분 정도 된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이 도시의 사다리차가 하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굉장히 소방 인력도 부족하고요. 소방 장비도 부족해서 여러모로 현장에서 애를 먹었다라는 것들은 여러 차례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추미애 대표도 지적을 했는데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요원이 네 명뿐이다. 그러니까 전부 소방서에 계신 분들이 열 분 정도? 예, 삼 교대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산술적으로 생각해도 세 분, 많으면 네 분. 근데 또 그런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 편제는 그렇게 돼 있는데 막상 신고받고 출동할 때는 두 명만 가도 다행이다. 한 명이 가는 경우가 너무 비일비재하다. 그러면서 가시면 사다리차 설치해야죠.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더라고요. 왜 그 불 끄시려면 소방호스 가지고 물을 뿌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봐도 소방호스 이거 수압이 상당할 텐데 혼자서 갖고 하시면 이렇게 뭐 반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어떻게 그렇죠.
예, 몸이 밀릴 수 있는 거죠.
아, 그거 훨씬 더 품이 있어 보이네요.
네, 아, 반동이 더 <laughs> 그렇습니다.
반동은 왠지 반동 분자가 생각나서 좀 종북스러워서 싫어요. <laughs> 네, 뭐 그래서 이 두 분이 어, 회사 저기 운영을 하죠.
예, 조를 이뤄야 되는 상황일 것 같은데요.
예, 조를 이뤄야 된다. 이것도 좋은 표현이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안 되네요.
오늘 여러 차례. <laughs>
<laughs> 일단 현장의 인력과 장비가 이렇게 부실하고 열악한데 이건 확충해야 되지 않느냐.
네.
예.
오늘 아침 한겨레신문이 그와 같은 지적들을 했는데요.
아, 네.
서울 등 대도시와 제천 등 중소도시 사이의 소방경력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제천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비해서 소방 인력이 절반이다라는 건데요.
네.
기본적으로 어떤 위험의 양극화가 있는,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사실 뭐 수도권에 사는 분들이나 뭐 지방 도시에 사는 분들이나 이, 뭐 생명의 소중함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격차를 두면 안 되는데, 어, 그런 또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지방자치단체 중에 소방서 설치가 안 돼 있는 데도 있고, 또 그런데 한편으로 집값 떨어진다고 소방서 설치를 반대한 지방자치단체도 있고, 또 이거 관련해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소방직을 국가, 예, 국가직으로, 예, 지금 이제 지방자치단체한테 맡겨져 있는데,
네, 그렇죠. 지금 소방 인력들의 굉장히 큰 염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예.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지방분권화를 권력의 분산을 요구를 하고 있으니까 지방직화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대로 두는 게 맞지 않느냐 하는데, 지방직이 되려면 전제로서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이 풍부하고 그렇게 해서 지원이 잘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 중에 이, 이 재정자립도가 높은 데가 그렇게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인명을 다루는, 생명과 국민의 안전을 다루는 이런 직은 그야말로 국가직으로 해서 빨리, 어, 예산 확충을 시키고 어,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예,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 그 다음, 어, 뭐, 제천 화재가 아무래도 큰 뉴스였으니까 관련 뉴스가 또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관련해서요.
네.
이 지역의 국회의원인 자유한국당의 권석창 의원이 출입이 통제된 화재 현장에 들어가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화재 현장 방문해서 삼십 분간 둘러보고요. 자신의 휴대전화로 현장을 촬영했다라고 하는데요. 못 들어가게 막자 자신이 국회의원이다라고 주장했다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왜 들어가셨답니까? 혹시 알려진 바가 있습니까?
예, 자신의 주장은요.
네.
현장을 찾은 것은 의정활동의 일환이다라는 건데요. 현장을 통제해서 처음에는 경찰들과 실랑이가 있었지만 안전장비 갖추고 경찰관 입회하에 현장 들어갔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지역 국회의원이시니까 찾아가시는 것이 꼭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근데 이 현장이 아직 지금 뭐 조사가 완료된 게 아니라서 증거가 보존이 돼야 될 텐데, 이 비전문가가 들어가서 좀 그렇지 않나 싶은데, 그래도 예.
네, 게다가 유족들도 출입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예, 유족 대표 일부만 지난 이십삼 일에 합동 감식에 참관했다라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굉장히 여러 말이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저기, 그냥, <laughs> 뭐 이건 느낌인데, 이 경찰분들께서 출입을 제지하셨으면, 예전에 그 누구시죠? 저기, 김문수 경기도지사님.
네, 이제 일일구에 전화해서 굉장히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예, 나, 예.
나 김문수인데.
아, 수, 맞다, 순대. 아, 그 순대가 아니고, 네.
예, 예. 예, 그렇죠.
지사님이라고 안, 했, 안 하셨나요?
예, 처음에 경기도지사라고 했는데 이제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니까 아마 자신의 이름을 밝혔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 여기서도 그러면 나 국회의원인데 라는 말이 나왔을 법한데 안, 어떻습니까?
예, 현장 제지하니까요.
네.
충북 경찰서장에게 전화했다라는 보도를 제가 일부 봤는데 정확하게는 예, 지금 예, 예.
아, 그래서 예, 서장님한테 전화를 하시고 이런 것을 우리는 갑질이라고 하지요. 예, 좀, 예. 그래도 불행한 일이 벌어졌는데 가급적이면 좀 빨리빨리 이렇게 대처를 해서 어, 상처를 치유할 수 있도록 서로 좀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좀 도와주십시오. 네.
예, 다음 소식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네, 최경환 자유한국당 의원이 특수활동비 일억 원을 받았다는 혐의로 구속영장 청구됐다라는 사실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네네.
이와 관련해서 영장실질심사가 올해 말까지 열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예, 이십삼 일 종료 예정이었던 십이월 임시국회가 여야 대치로 내년 일월 구일까지 연장됐기 때문인데요. 체포동의안을 처리할 국회 본회의 일정이 잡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법에 의하면은 어, 법원이나 검찰로부터 체포동의, 체포요구에 관한 이제 동의안이 접수되면은 그것을 어, 본회의에 보고를 하고, 최초로 열리는 본회의에 보고를 하고, 보고한 때로부터 이십사 시간부터 십이 시간 사이에 표결을 하게 돼 있는데, 이 보고조차도 지금 안 돼 있죠. 본회의가 열리지 않아가지고. 원래는 이십이일 날 보고하고 그 다음에 끝내기로.
네, 그렇죠. 표결조차 하지 않기로 합의한 바가 있는데요.
예, 그랬죠.
지금 이 일정 자체가 진행되고 있지 않은 겁니다.
예. 그 대놓고 직무유기하겠다는 거잖아요. 참. 안 그래도 정치권이나 국회의 그 신뢰도가 높지 않은데 이런 식으로. 또 그 와중에 이제 그 본회의도 열리지 않았으니까 원래 임시국회가 특별한 의사일정 합의 없으면 삼십 일 회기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월 구일까지인데, 자, 일월 구일까지 해넘겨서까지. 그러니까 의사가 있는지 아닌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방탄국회 아닙니까? 예, 좀 국민들하고 자꾸 이렇게 거리감 생기는 이런 행동을 자꾸 해서 어떻게 하시려고 하는지 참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우현 자유한국당 의원 같은 경우에도요. 이번 주 중으로 사전 구속영장 청구될 방침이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십억 원대 불법 정치자금 및 공천 헌금 받은 혐의거든요.
네.
이 또한 같은 상황입니다.
예, 예. 이분은 편찮으시죠?
네.
예, 그, 많이들 건강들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날도 안 좋고 그래서. 예, 속히, 어, 쾌유, 치, 치유를, 치료를 받으셔가지고 쾌유하셔서, 어, 영장실질심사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뉴스는요?
네, 뉴스타파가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의 유죄 혐의를 입증할 정황 증거 하나를 찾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홍 대표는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에게 일억 원을 받았다라는 혐의로 재판받았지만요. 어제 전해드린 바와 같이 대법원에서 최종 무죄 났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돈을 줬다고 말한 성완종 전 회장이 숨지게 전한 인터뷰가 증거능력이 없고 또 돈을 전달했다고 하는 윤승모 전 경남기업 부회장의 진술의 신빙성이 떨어진다라고 판단했는데요. 윤 전 회장 같은, 윤 전 부회장 같은 경우에는 돈을 홍준표 의원실에서 줬다라고 했는데 당시 상황을 묘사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신뢰성이 떨어진다라는 거거든요. 뭐라고 진술했냐면 척당불기라는 글씨가 의원실에 걸려 있었는데 홍준표 대표 쪽 반박은 그것은 의원실이 아니라 당대표실에 걸려 있었다라고 주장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의원실에 한 번도 걸려 있은 적이 없다라는 것들을 법원이 받아들인 건데요.
음, 네네.
그런데 뉴스타파가 찾아낸 동영상을 보면 이천십 년 당시에 홍 대표 의원실에 관련된 글씨가 붙어 있습니다.
아이고, 저기, 뭐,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아니, 왜 이렇게 바로 나올 거짓말을 하나, 하냐, 하는 그런 비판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 소식을 듣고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빨리 좀 내놓지.
늦게 찾아왔나 봅니다.
그러니까요. 아, 아유, 아까워요.
예.
자, 이거 관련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물으시는 게, 그 새로운 증거가 나오지 않았냐. 그러면 이걸로 이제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재심을 해서 처벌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문제를 제기를 하시던데요. 아, 우리나라 형사소송법에 의하면 재심은 피고인에게 유리한 경우에만 할 수 있습니다. 무죄가 되거나 내지는 적어도 형을 낮출 수 있는 사정이 생겼을 때, 그런 증거가 발견되었을 때 그때 할 수 있는 건데요. 근데 지금 이것은 피고인한테 불리한 거라서 이거 일사부재리 원칙 때문에 재심은 우리 법상 허용이 안 됩니다. 많이 안타까우시겠지만 법이 그렇기 때문에 법, 아, 법이 그렇다는 것을 좀 아, 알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소식이 하나 있다고요?
네, 검찰 과거사위원회 검토 대상 사건에 배우 고 장자연 씨 사건 등 여덟 건이 추가됐다라고요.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검찰 과거사위는 검찰의 부적절한 사건 처리 의혹을 조사하는 건데요.
어, 네.
장자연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 년 탤런트 장 씨가 유력 인사들의 접대를 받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네.
당시에 일부 인사에 대한 바둑 의혹이 제기된 바가 있는데 법무부 검찰 과거사위가 이것들을 다시 검토하겠다라고 밝힌 겁니다.
자, 검찰 과거사위원회에서 새로 이제 과거의 부실 수사에 관해서 진상조사를 하겠다는 말씀인데, 지금 그 중에 장자연 씨 사건 기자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어떤 분들은 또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이 사실관계를 좀 김 기자님께서 약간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이천구 년에 벌어졌던 사건인데요.
네네.
말씀드렸던 바처럼 유력 인사들의 접대를 강요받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면서 유언을 남기고 그리고 그 유언장이 있었거든요. 그 내용들이 그 당시 굉장히 화제였습니다.
네네. 예.
그런데 경찰 수사가 시작되었는데 경찰은 다섯 명을 불구속 기소 의견만 하고 검찰에 수사 송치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성접대 의혹이 아예 빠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건에 보면요.
어,
조선일보 사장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와 같은 술자리 참석했다라고 했던 인사들 열 명 이름 모두 빠져 있었던 겁니다.
네.
그래서 검찰의 수사를 이어받았는데 김종승 씨와 유장호 씨, 당시 매니저와 그리고 대표, 명예훼손 혐의, 그리고 폭행 혐의로 기소가 됐고요. 나머지는 모두 무혐의 처리된 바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사실 애청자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요. 이 장자연 씨, 고 장자연 씨 사건이요. 김은지 기자님 전문입니다.
아, 예, 저기 주진우 기자가 전문이셨고요. 저는 예, 같이.
저기 그런 그 미담은 얘기하지 마시고요. 김은지 기자님이 <laughs> 전문입니다.
예, 저, 앞으로 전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예, 오늘부터 예, 바로 전문이 되실 거고 계속 어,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예.
다스는 누구 겁니까? 이거는 뉴스공장에서 시작이 돼서 계속하고 있죠. 장자연 씨는 누가 죽였습니까? 는 우리 김은지 기자님께서 계속 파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거운 숙제를 또 전해주시는데요.
<laughs> 예.
예.
자, 여기에 근데 이제 관련되는, 아까 이제 뭐 성, 어, 접대, 접대 강요도 있었고, 이 참 뭐 껄끄러우실 수도 있는데, 언론사가 관련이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당시에 그래서 검찰 공소장을 보면요. 장자연이 작성한 문서에 조선일보 사장이라는 기재가 있다는 사실만으로 피의자가 장자연으로부터 술접대를 받았다거나 성매매를 하였다고 인정하기 부족하다라면서요.
네.
결과적으로 방상훈 사장 같은 경우에 증거불충분으로 혐의 없음 처분받았습니다.
거참, 네. 아, 그렇게, 어, 수사가 이루어, 끝이 종결이 되고, 그리고 나서, 어, 뭐 저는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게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장자연 씨에서 남긴 말씀 중에 어머니 기일인데 제사 때인데 나오라고. 하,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을까 싶었었거든요. 네, 참 어, 어제 전해드렸던 이 그 성완종 전 회장 사건도 그렇고 지금 이 장자연 씨 사건도 그렇고 돌아가신 분들이 참 억울한 죽음이 되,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애써서 잘 좀 어, 밝혀봤으면, 또 이 검찰 법무부 어, 과거사위에서 한다니까 예, 제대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과거사위원회도 검토 대상, 예, 으로 하고
예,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사실 여러 가지 소식을 준비해 오셨지만 우리 어제 청취자 여러분들하고 약속드린 게 있, 있죠. 저기 삼성 언론재단에서 언론인 분들, 우리 시사인에 계신 분들이나 티비에스에 계신 분들은 안 보내주고 다른 분들만 보내줬다는 이 엄청난 잘못에 관해서 오늘 좀 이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 그 언론재단 나오는데 이 언론재단이요, 실제 그 사업이 어떻게 되는지 그 혹시 나오는 얘기가 있습니까? 뭐 그 비용이라든가 뭐 회계를 어떻게 처리한다 이런 것들이요. 뭐, 예.
예, 언론재단은 아니고요. 이게 지금 삼성 해외 연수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네네. 네.
이제 주신 자료들을 보면 이 어제도 말씀을 잠깐 하셨지만 소속사 대표의 추천을 받은 언론인이 그 그룹당 한 명씩 추천을 받아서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일 년 동안 예, 만 달러를 학비로 받게 되고요.
네네.
또 체재비 같은 경우에 삼천오백 달러를 받는다라고 합니다.
네. 예. 여기 보면, 네.
월, 월요? 예.
네, 그렇죠. 여기 보면 삼성언론재단의 경우 목적사업비의 팔십 퍼센트, 그다음 상남언론재단, 여기는 엘지 계열인데요. 여기 팔십오 퍼센트를 언론인 해외 연수와 어학교육 지원에 사용해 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재단 자체가 아예 그 목적인 거죠. 어, 보면 참 이게 사업이 구십육 년 삼성언론재단 같은 경우에 시작이 되죠. 시작이 되고 이천십육 년까지 어, 있었습니다. 여기 기수를 그래서 하나씩 붙이시더라고요. 그 삼성언론재단에서 보면 어, 이십이 기까지 이천십육 년에 그래서 이제 이천십칠 년은 못 가셨고. 근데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이 중에 어, 이천 년도에 육 기로 다녀오신 당시, 어, 모 신문의, 모 신문이라고 할 거 있나? 경향신문의 문화부 차장님 당시 다녀오신 분이 계세요. 이분이 그러니까 결국 삼성 언론재단, 삼성 돈으로 다녀오신 거죠. 여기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이천구 년에 본인이 근무하시는 신문에 칼럼을 쓰신 게 있습니다. 제목은 굿바이 노무현. 이 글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참여정부의 실정으로 서민들이 가난해지는 동안 노무현 패밀리는 부자가 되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재벌개혁을 다짐하고는 삼성의 국정을 위탁하고 특권 없는 사회를 만들겠다고 하고는 스스로 특권층이 되고 시장개혁 대신 시장 만능의 우상을 퍼뜨림으로써 노무현을 통해 세상의 낡은 질서를 바꾸려 했던 그 열정을 싸늘한 냉소로 바꿔놓고 삼성의 국정을 위탁했다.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삼성 돈으로 유학 다녀오신 분이 하기는 좀 썩 적절한 말씀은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얼핏 들었고요. 이 칼럼이 이천구 년 사월 십오일에 실리는데 아주 공교롭게도 한 달 후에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를 하시죠. 뭐 이게 꼭 원인이 되겠습니까마는 참 아픈, 아픈 칼럼이었고, 아, 이, 이래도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아, 이것에 관해서는 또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아, 중간에 제가 공장장 권한대행에서 잘리면 못할 거고 내일 잘릴 수도 있다라는 마음으로 <laughs> 빨리빨리 정리를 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한 삼십 초 남았네요. 오늘 내가 이 소식은 꼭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못했다 하는 거 한 말씀 주시죠.
아, 네, 제목만 그럼 말씀드리면요.
네.
국민의당 전당원 투표가 지금 현재 세대결 양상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반대하는 의원들이 지금 오늘자로요, 남부지법에 그 심리를 넣어 가처분 신청서를 제출했는데요. 그와 관련된 결정도 아마 빨리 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예, 투표하기 전, 투표를 막아달라는 거니까 투표하기 전에 결정을 법원이 해줘야 되겠죠. 예, 법원의 신속한 결정을, 어, 바라.